네, 잘 들으세요. 자, 수능 특강 요번에는 20강의 1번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사실 되게 어려울 건 없는데요. 자, 마르셀 파그놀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was born, 태어났대요. 뭐 여기에서 이때, 그리고 사망했대요. 이때. 더 해줄 거 없죠. 그 다음에 son은 이제 주어가 되겠죠. 아들이야. 뭐의 아들이야? Primary school teacher면은 초등학교 선생님의 아들. 그 다음에 다시 컴마 찍고 whom이 나온다라고 하는 거는 계속적 용법으로 꾸며주겠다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인데 라고 하면서 꾸며주면서 그가 묘사를 했어. 매우 생생하게 in 어디에서? 그의 여기에서. 이게 뭔데? 아, 그러면은 유년 시절 기억에서 그가 되게 생생하게 묘사를 했었던 그러한 초등학교 선생님의 아들은 그 다음에 this Southern Frenchman이라고 하면요. 이 남부 프랑스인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은 다시 주어가 또 나온 거야. 왜 나왔을까? 갑자기 주어가? 요놈과 저놈은 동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동격. 그래서 요놈과 요놈은 동격이다. 그래서 어쨌든 이 French 남자는요, began 시작했습니다. 그의 professional life니까 전문적인 삶을 시작을 했대요. as 뭘로써? 영어 선생님으로서의 전문적인 삶을 시작을 했습니다. However, 그러나 반전이죠. 그러나 he 그는요, quickly 빠르게 earned 얻었는데요. reputation 명성을 얻었답니다. for 뭐에 대한 또는 뭐뭐 때문에 명성이죠. 그래서 그의 play 연극에 대해서 명성을 얻었답니다. 1920년도에. 그리고 즉 그게 무슨 말이냐라고 하면은요. extraordinary success. extraordinary는 비범한, 그지, 놀라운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엄청난 성공이야. 토파즈. 네, 1200, 아, 1997년에 그리고 마리우스라고 하는 1928년에 아마 이거는 작품 이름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작품 이름. 그것들의 성장이, 아니 그것들의 성공이 established him이면은 그를 설립했다라는 뜻인데요. 그를 설립했다라고 하면은 말이 조금은 어색하고요. 얘는 뭐 그를 이렇게 딱 다져주었다. 이 정도의 뜻으로 좀 보시면, 그지? 입지를 다져주었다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로서의? 연극 극작가로서의. 그럼 여기서의 이 his play라고 하는 건 지가 연기를 한 게 아니라 극작가로서, 그죠? 그렇게 명성을 얻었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 사람은요, had long been interested면은요, 오랫동안 관심이 있어 왔었다라는 거고요. had pp 더 과거 시제 쓰인 거 한 번만 체크해 주시면 되겠죠. 지금 쭉 하고 있는 시점 기준으로 그보다 더 이전에 관심이 있어 왔어요. 어디에? The cinema, 영화에. But, 그러나 had to wait for, 기다려야만 했대요. The development, 발달. 뭐의 발달이야? Talking picture techniques. Talking picture techniques가 뭘까요?
말하는 사진 기술이죠. 즉 영화 기술이 되겠죠. 음성 영화 기술. 그러니까 음성 영화 기술의 그러한 발달을 기다려야만 했었다는 거야. 영화에 관심은 있었는데. 그죠? 뭐 하기 위해서? 사용하기 위해서인데요. 그의 full vigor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활력 정도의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활력이라기보다는 그냥 에너지 정도라고 번역을 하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의 모든 에너지를 사용하기 위해서야. as 뭐로서? dialogue writer니까 대화의 극작가로서, 그지? 대화 작가로서의 모든 에너지를 다 사용하기 위해서는 조금은 기다려야만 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의 첫 번째 몇 개의 films, 영화들은요, were adaptation. 자, adaptation이라고 하는 게 무슨 뜻이 있죠? 채택이라는 뜻이 있죠. 아니, 그러니까 적응이라는 뜻이죠. 적응. 적응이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쭉 내용을 바탕으로 보면 뭐예요? 각색이라는 뜻이 있어요. 각색. 각색. 왜냐면 이게 적응시키는 거는 봐봐. 소설이 있는데 그걸 영화에 적응을 시키는 거야. 그러려면은 그렇지. 적용을 시키려면은 조금은 바꿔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걸 각색이라고 뜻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몇 개의 영화는 좀 각색본이었다는 건데 그의 theatrical work면은 극작, 아, 그러니까 연극 작품, 그의 연극 작품의 조금 각색들 뭐 이런 것들이 되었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for example, 예를 들면은 highly acclaimed, 매우 칭찬받은, 갈채를 받은 trilogy. Trilogy는 무슨 뜻이야? 우리 배트맨 trilogy 이런 말 들어봤어? 혹성탈출 trilogy. Trilogy.
트레일러?
아니, 트레일러 말고 trilogy. 3부작이라는 뜻이 있어요. 3부작. 배트맨 3부작. 아무튼 유명한 3부작이죠. Trilogy 중에서는. 배트맨 비긴즈, 배트맨 다크나이트, 배트맨 하나가 뭐였더라? 라스트 라이즈인가? 아무튼. 그 배트맨 몰라?
한 번도 안
어, 진짜? <gasps> 야, 너 나중에 수능 끝나면 배트맨 꼭 보세요. 수능 끝나면 보세요. 알겠죠? 지금 보지 마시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빠져나오기 힘들어요. 자, 어쨌든 요게 세 개가 있었나봐. 이 3부작. 뭐 이런 것들이 다 각색본의 작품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the public success, 그 대중적인 성공은요, was enormous, 엄청났어요. At 어디에서? 국제적으로도 그 다음에 national이니까 국내적으로도 둘 다 그 수준에서 엄청났었다. 그래서 이거는 persuade, 설득시켰는데요. 이 사람이 devote하게 설득했다. 자, persuade는 설득했다라는 뜻이 있지만 사실은 persuade 목적어 to부정사면요. 목적어가 to부정사 하게 하다 정도로 그냥 mild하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럼 이게 요 사람이 헌신하게 한 거야. 뭘 헌신시켜요? 자기 자신을 오직 어디에 헌신시키겠다라는 거야? 영화에만 헌신을 하게 했다라는 거죠. 전념하게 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for his second film, 그의 두 번째 영화에서 그는 그 자신의 제작회사를 차렸다는 거죠. 그 제작회사의 이름이 뭐 이런 이름이었겠죠. 그죠? 그래서 he, 그는요, was certain은 그냥 하나의 동사로 봅시다. 그래서 얘 that절을 목적어로 받을게요. That 이하의 사실을 확신했죠. 뭐냐면은 과거에 dramatist라고 하면은요, 과거에 드라마를 쓰는 사람, 이러한 사람이 would be 될 거라고 확신했어요. 뭐가요? Filmmaker, 미래의 filmmaker가 될 거라고 예상을 했죠. 그러니까 극작가, 과거의 극작가가 영화 감독이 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확신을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의 이론입니다. 자, 여기서 이놈이 왜 나오는지 봅시다. 하나의 이론인데요. 어떤 이론이냐? 다시 which가 꾸며줍니다. 이렇게 할까? 자, 하나의 이론인데 어떤 이론이냐면은 그가 controversial이면은 뭐야? 좀 논란의 여지가 있게끔 develop, 발전을 시킨 겁니다. 그 이론을요. In, 어디에서? A short-lived critical review라고 하면은 짧은 수명을 가진 비평적인 리뷰야. Entitled면은 제목 지어진, 뭐로? 뭐 요렇게 제목이 지어진 자기 그 짧은 그러한 비평집 정도? 수명이 되게 짧았던 비평집에서 그가 약간 논쟁적으로 이렇게 좀 개발한 그러한 하나의 이론이라는 거죠. 그러면 그 이 이론이라고 하는 거는 아마도 이 that절에 대한 동격으로 봐야 되겠죠. 하나의 이론이야, 이건. 근데 이거는 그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했던 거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요거는 내용이 어려운 게 전혀 없죠? 넘어가도 되겠죠? 뭐 정리해 줄 것도 따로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으로 갑니다. 얘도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냥 바로 가봅시다. 자, when 주어가 동사일 때인데요. He was Harvard student일 때 world famous한 첼리스트 요요마라는 사람이 있었대요. 이 요요마라는 사람은요, 플레이 했는데요. 자주 어디에서? 콘서트에서 이제 했다라는 거죠. 그다음에 in and around면은 에서 그리고 주변에서, 즉 보스턴에서도 하고요, 보스턴 주변에서도 하고 콘서트에서 많이 플레이를 했다라는 거죠. 첼리스트가. 자, 그는요, 매우 유명해졌습니다. 인기 있어졌어요. 그리고 어느 날 주어가 동사할 때 하나야, 뭐 중에 하나야? 그의 콘서트 중에 하나가 was sold, 팔렸습니다. 근데 sold out이면 뭐야? 매진됐다는 뜻이겠죠. 자, 그래서 매진이 되었을 때, 그럴 때 그는요, 주었는데요. 하나의 free 콘서트를 주었대요. For those라고 하면은 those who면은 뜻이 어떻게 된다고? Those who?
사람들이죠, 사람들. 그럼 사람들을 위한 무료 콘서트도 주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은 were not able이니까 할 수가 없었어. 그래서 able to obtain, 얻을 수가 없었어. 티켓을. 티켓을 얻을 수가 없었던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공짜 콘서트를 주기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여기서 보면요. 그는 앉았어요. In the theater에, theater 로비에 앉았대요. 그리고 플레이 했대요. 뭐 바흐의 첼로 뭐 그 suites라고 하면 여기서는 뭐 저기 뭐야, 바흐의 첼로 연주곡들 뭐 이런 것들을 좀 연주를 했었다고 합니다. 됐죠? 그러니까 뭐 티켓 못 구한 사람들이 있어. 그럼 어떻게? 그냥 뭐 못 구했어? 그럼 뭐 로비에서 조금 뭐 연주 좀 해주지 뭐 하면서 그냥 하고 막 이렇게 했다라는 거죠. 대단한 사람이네요. 자, later in his career. 그의 커리어의 좀 말미에는요, 주어가 동사했을 때인데, 그가 international한 success를 다 이렇게 했을 때죠. 그럴 때도 그는 여전히 would often give, 주곤 했습니다. more, 더 많은 것을요. than required면은 요구되어지는 것보다 더 많은 걸 주곤 했다라는 거야. 즉, 콘서트 와가지고 한 세 곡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그것보다 더 하고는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would는 이제 종종 뭐뭐 하곤 했다. 뭐 과거의 습관을 나타내는 거고요. 자, for example, 예를 들면, 자, 그러면 어떤 예시겠어요? 요거에 대한 예시지 않을까 싶네요. 조금 더 많이 해준 거에 대한. 그래서 많은 게스트 첼로 솔리스트들은요, 연주를 하는데요. 첫 번째 절반, 콘서트의 첫 번째 절반을 연주를 합니다. Then, 그리고 나서 많은 게스트 첼로 soloist들은요, are finished, 마무리가 된다라는 거야. For the night이면은 그날에 대해서는 마무리가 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솔로 첼리스트가 나와가지고 막 첼로를 하잖아. 그럼 그게 이제 절반 정도고 나머지 절반은 뭐 다른 사람들이 하겠죠. 그죠? However, 그러나, 그럼 자, 여기까지가 이제 요구받은 거겠죠. 이 사람이, 요요마가. 근데 그러나 이 사람은, 이 요요마 씨는 어떻게 했냐? 미스터 마, 마는요, would sometimes play, 연주를 하곤 했다는데요. as part면은 부분으로서요. 근데 뭐의 부분으로서요? 오케스트라의 부분으로서 연주를 하고는 했답니다. In the second half면은 두 번째 절반이죠. 콘서트에. 그러니까 얘는 full로 뛰었네요. 그죠? 그 다음에 doing this 하는 것인데요. 이것을 하는 거야. 필라델피아 오케스트라와 함께 이것을 하는 것은 was 어땠냐면요. 특히나도 그에게는 재밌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럼 여기서의 this가 의미하는 거는 아마도 play as a part of the orchestra 정도가 되겠네요. 그죠? With이 아니라 this. This가 의미하는 건.
자, 그래서 he says, 그는 말을 합니다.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것은 영광이에요. 당연히 이것이라고 하는 거는 가주어겠고요. 진짜 주어는 to play가 되겠죠. 그러면은 play 하는 거야. 뭘 play 하는 거냐면요. Backstand에서. 근데 of 필라델피아 오케스트라의 backstand에서야. 즉 뒷좌석에서. 즉 오케스트라가 이렇게 쫙 있으면은 그 뒤쪽에서 첼로 연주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개인적으로 저는 조금 마음에 안 드는 문장 중에 하나인데요. 사실은 의미는 이해가 되잖아. 무슨 말인지. 사실 더 정확하게 하려면은 여기에 at을 붙이는 게 조금 더 좋기는 해요. 에서라는 뜻으로. 근데 이거를 the backstand를 그냥 부사 처리 취급을 한 것 같아요. 그냥 뒷좌석에서 이런 식으로 뒷열에서 이 정도. 자, 그다음에 it is incredible. 이것은 믿을 수가 없는 방식이었어요. 근데 those players listen 하면요. 이러한 플레이어들이 듣는 그러한 믿을 수 없는 방식. 그리고 they have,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지식들, 이런 것들은 좀 믿을 수가 없었다. 이 정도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I admire it so much. 나는요, 이것을요, 굉장히 많이 존경합니다. 좋아합니다. 그리고요, 나는 느낍니다. 뭐를요? 전율을 느껴요. Of being part, 되는 것의 전율이죠. 전치사의 목적어는 ing고요. Something, 무언가의 일부가 되는 것의 전율을 느낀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무언가인데 다시 that이 something을 꾸며줍니다. 그래서 그것은 greater, 더 훌륭한 거야. than 뭐보다? 합계보다. 뭐 이것의 부분의 합계보다 더 훌륭한 무언가의 일원이 된다라는 거에 나는 그 스릴을 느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신남을 느낍니다. 즉, being accepted면은 이제 받아들여지는 거죠. as 뭐로서? 그 팀의 일원으로서 받아들여지는 것. 요거에 굉장히 저는 희열을 느낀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얘도 역시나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그냥 후딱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0번에 3번이고요. 자, 얘 같은 경우 in the summer, 여름에야. 1878년 여름에 30살의 Dutch botanist. Botanist가 뭐예요? 이 정도는 여러분들 이제는 좀 알아야 됩니다. 고3 정도 되면은. 그치, 식물학자입니다. 사실 여러분들 뭐 이제 고3 돼가지고 뭐 IST, NIST 이건 누가 봐도 어떠한 뭐 하는 사람인데 뭐 이 정도는 <laughs> 그래도 이해가 되죠. botany가 식물학입니다. 그래서 식물학자예요. 근데 named라고 하면은 이름 지어진. 그래서 휴고 디 브리스라고 이름 지어진 그러한 한 식물학자가요. 잉글랜드로 여행을 했대요. 뭐 하기 위해서? 다윈을 보기 위해서. 여러분들 다윈이 무슨 학자예요? 진화 인류학자예요? 다윈?
유전진화, 진화, 진화.
유전진화? 다윈이, 그러니까 이 당시에 과학자라고 하면은 딱 뭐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 그런, 아니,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 고대 그리스처럼 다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다윈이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런 거랑 똑같아. 여러분들 마르크스 아시죠? 마르크스가 걔는 뭐야? 어? 사회학자야, 경제학자야, 뭐야, 걔? 철학자야? 뭐, 그 애매한 경계선에 있죠. 왜냐면은 그 학문이 분화가 된 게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그때는 이런 것들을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약간 사상가에 가까웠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경제학 입장에서는 저 사람은 경제학자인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사회학자 입장에서는 저 사람은 사회학자인데 라고도 생각을 하는 거고, 철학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저 사람은 철학자지, 사상을 이야기했는데, 이렇게 하면서 좀 그렇게 되는데, 그 다윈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금으로 따지면 아마 생물학자 정도가 될 건데, 그 당시에는 약간 그 박물학자인가? 뭐 그러한 칭호가 있었대요. 그러니까 박물관 할 때 그 박물. 그래서 박물관 할 때 그 박물.
물과
그래서 그 뭐랄까 이 생명체나 이런 거에 대한 굉장히 많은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 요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되게 재밌는 게 여러분들 그 진화론 책 있잖아. 진화론 책을 원래 진화론 책이 어떻게 쓰여져 있냐면은 이게 되게 두꺼워요. 되게 두꺼운데 앞부분 챕터의 상당 부분이 뭔지 아니? 진화론의 앞부분 챕터의 상당 부분이 비둘기에 관련된 글이에요. 비둘기.
그렇게 좋아하시는 분이?
좋아했다라기보다는 비둘기를 엄청나게 그 교배하는 거를 엄청 써놔요. 그 당시에. 그 왜 써놨냐라고 보면은 이게 되게 재밌는 일화 중에 하나인데, 다윈이 하고자 하는 말이 굉장히 충격적인 말이잖아, 사실은. 진화론에서 하고자 하는 말이. 인간은 신이 만든 게 아니다라는 내용을 하는 거잖아.
아니다.
그러니까 얘가 이걸 <laughs> 쓰려고 하는데 무서운 거야. 이걸 쓰고 나면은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취급을 받을지에 대해서 알잖아. 그러니까 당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거를 앞에 챕터의 상당 부분을 써놔요. 그 좋아할 만한 게 그 당시에 사람들은 비둘기 교잡해가지고 예쁜 비둘기 만드는 거에 엄청나게 사람들이 관심이 많았대요. 그래서 비둘기를 엄청 써요. 비둘기에 대한 내용을 막 쓰다가 조금씩 조금씩 하다가 진화론 얘기를 이렇게 해요. 그래서 딱 얘기를 해요. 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거는 진화론에서 진화라는 단어는 거의 쓰이지 않아요.
뭐라고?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변화해 오고 뭐 그 자연적으로 이렇게 선택이 되어져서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말을 에둘러 얘기해요. 왜? 진화를 얘기해 버리면 뭐가랑 안 돼? 창조와 부딪히게 되니까. 그래서 그 얘기를 거의 안 씁니다. 되게 재밌어요. 다윈 되게 귀여운 애예요. 귀여운 애? <laughs> 귀여운 학자예요. 되게 재밌습니다. 자, 아무튼 그렇다고. 아, 그래. 내가 그 얘기 왜 했냐면은 그 다윈이 또 엄청난 식물학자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그 다윈의 그 업적을 이렇게 쭉 논문이나 이런 거를 보면은 거의 압도적으로 많은 양이 식물에 대한 것들이래요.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이 많죠. 어쨌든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다윈 보기 위해서 왔대요. 그 얘기 하려고 한 거예요. 자, 그다음에 it was, 이것은요, more, 더 많은 거였대요. Spiritual journey라고 하면은요, 뭔가 정신적 여행, 영혼적인 그런 여행이죠. Than 뭐라기보다는 과학적 visit이라기보다는. 자, 그럼 요거는 어떻게 번역을 하시면 되냐라고 하면은요, 이거는 사실은 여기서 나온 거예요. More A than B. 여기서 나온 거죠. More A than B는 해석을 어떻게 합니까? B라기보다는 A에 더 가깝다. 이런 소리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뭐 과학적 방문이라기보다는 영적 여행에 더 가깝다 이런 소리야. 즉, 이 사람은 거의 뭐 다윈은 뭐 이렇게 받들면서 그런 느낌이 들죠. 그죠? 자, 다윈은요, was vacationing, 여행 중이었다. 그러니까 휴가 중이었다라는 거야. At 어디에서? 그의 sister의 부동산에서. 땅 정도가 되겠죠. 어디에 있는? 도킹에 있는, 어딘지 몰라요. 자, but, 그러나, 자, 이 사람은요, <laughs> tracked him down. <laughs> 그를 막 추적을 했어요. 그리고 그를 만나기 위해서 travel out. 거기까지 나갔다라는 거죠. 그죠? 찾아갔어. 근데 다윈 여행 중인데요. 어디 갔어요? 거기로 갔는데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다시 갔다는 거죠. 그 다음에 thin, intense, and excitable with a beard that rivaled Darwin's 라고 하는 거 여기까지가 딱 다 주어가 아닙니다. 그죠? 왜? 형용사잖아. 그럼 얘는 뭐냐면은 thin, 얇고요. 말랐다는 소리겠죠. 그 다음에 intense는 뭐야? 뭔가 열정이 있고. 그 다음에 excitable은 뭔가 신나 있는. 그 다음에 with a beard라고 하면은 턱수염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어떤 턱수염이야? That rivaled 다윈 하면은 뭐야? 다윈에게 비길 만한, 비견할 만한 그러한 beard를 갖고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생김새도 다윈이랑 비슷했다는 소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한 이 사람은요, already 이미 looked like 보였다는 거예요. 뭐처럼? Younger version of his idol이야. 그치? 그러니까 그의 아이돌은 당연히 누구겠어요? 다윈이겠죠, 당연히. 그의 아이돌의 younger 버전이었다는 거죠. He, 그는요, also, 또한 가지고 있었는데요. 다윈의 persistence라고 하면은 끈기. 지속성 끈기. 계속 하는 거니까. 끈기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미팅은요, must have pp네요. must have pp의 뜻은 뭐죠? 뭐뭐?
해야만
아이고, 큰일 났어요. 이거 고3 돼가지고 이거, 뭐뭐 했음이 틀림없다.
틀림없다.
진짜. 다들 한 대씩 쥐어 박아야 됩니다. 고3 돼가지고 must have pp도 모르고 이 왼수들아. 그래서 exhausting이면 매우 그 미팅 자체가 매우 그 지침을 유발한다는 뜻이에요. exhausting이면은. 지침을 유발하는 데는 틀림없었어요. For 여기서의 for는 무슨 뜻일까? 주어 동사가 나왔으니까 왜냐하면으로 갑니다. 자, 왜냐하면은 이것이 지속했기 때문인데 오직 2시간만 딱 지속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딱 2시간 동안 짧게 엄청나게 팍 했다는 거죠. 그리고 다윈은요, had to excuse himself. 그러면은 excuse 해야만 했대요. 그러니까 변명을 해야만 했다는 건데 himself는 자기 자신한테 변명을 좀 해야만 했다는 거야. To 뭐 하기 위해서? Take a break. 좀 쉬려고. 그러니까 뭐야? 아, 저 지금 화장실 잠깐만. Excuse me 이거 excuse me가 자기 자신 excuse 한다는 소리니까. 그래서 지금 이렇게 했다라는 거죠. But 그러나 자, 이 사람은요, 영국을 transformed 되어진 상태로 떠난 거야. 자, 여기서 이거 조금 중요한데, 자, 일단은 주어 동사 목적어로 해서 그는 영국을 떠났다죠. 영국을 떠났는데 여기서의 transformed라고 하는 거는 사실상 분사고요. 여기서 이 분사가 왜 나왔냐라고 하면은 사실상 목적 보어처럼 나온 거예요. 보어처럼 나온다. 보통 제가 이걸 뭐라고 하죠? 추가 보어라고 말을 합니다. 아주 가뭄에 콩나듯 한 번씩 나오는 어법이에요. 알겠죠? 추가 보어고요. 그냥 목적 보어처럼 해석을 해주라는 거야. 그럼 해석은 추가 보어는 보통 해석을 어떻게 한다면요. 어떠어떠한 상태로 보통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어떠어떠한 상태로. 그럼 transformed 되어진 상태로 나갔다라는 거야. 영국을 떠났다라는 거야. 그럼 transform이라고 하는 건 뭐야? 형태가 변형된이라는 뜻이죠. 형태가 변형됐다라는 건 여기서 형태, 그러니까 모양이 변했다라기보다는 사고방식이 조금 바뀌었다라고 보여서 사고방식이 변경된 상태로 이제 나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2시간의 그 미팅으로 사람이 완전히 바뀌었다라는 소리겠네요. So with no more than 뭐보다는 더 아닌 거야. Brief conversation이라고 하면은요. 간단한 대화 그 이상이 아닌 것과 함께죠. 이게 무슨 뜻일까? No more than?
간단한 대화만.
그렇지. 간단한 대화만으로죠. 그래서 no more than이라고 하는 거는 약간 only랑 비슷한 뜻입니다. 그래서 오직 간단한 대화만으로.
다윈은요, had inserted야. insert의 뜻은 넣다라는 뜻이 있잖아. 삽입하다. 그럼 넣어 놓았어요. 뭘 넣었어요? sluice라고 하는데요. sluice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이제 수문 이런 것들을 이제 넣어놨다. 어디에다가? 이 사람의 racing mind라고 하면 막 달리고 있는 그러한 마음 속에 수문을 탁 넣어 놓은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자, 이게 마인드가 있어. 마인드가 있는데 마인드가 막 달리고 있었어. 근데 여기다가 입구를 탁 놔준 거야. 그럼 어떻게 될까? 갑자기 촥 하면서 빠져나가겠지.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마인드가 막 이렇게 달리고 있었는데 여기다가 입구를 딱 삽입해 줬다라는 거는 마음 탁 나갈 출구를 딱 만들어 줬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completely 완벽하게 redirecting 하면서 여기서 이것이 redirect 하는 거는 경로를 다시 바꾸는 거죠. 그지? 재설정한다는 거죠, 경로를. 그래서 이것을 영원히 재설정. 그러니까 여기서 막 이렇게 가던 거를 이쪽으로 촥 가겠다라는 거죠. 이거 무슨 표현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생각 자체를 아예 바꿔놨다라는 거야. Forever. 영원히 바꿔놨다라는 거죠. 자, back in Amsterdam. 이제 얘가 이제 암스테르담에 살았나 봐. 그래서 여기에 다시 가가지고 이 사람은요, 갑자기 terminate. terminate의 뜻은? 터미네이터가 뭐야? 영화 터미네이터 있잖아. Terminator. 로봇 나오는 거. 그거 뭐야? 왜 터미네이터야? 여러분들 근데 터미네이터 영화 모르죠? 못 봤지?
환승하다.
<laughs> 이거 몰라?
환승하다.
무슨 환승을 해? 어? 환승을 왜 해?
변하다.
Terminate. Terminate는 종료시키다라는 뜻이죠. 종료하다, 종료하다. 터미네이터는 뭐야? 인류의 종말을 가져다 주는 애. 그래서 터미네이터가 되는 거야. 터미네이터. 종료시키는.
터미널은요?
어? 터미널? 아, 터미널은 여기서 나온 건지는 잘 모르겠다. 여기서 나온 건지는 모르겠어요. 종료시키다라는 뜻이 있는데, 아, 터미널. 그 생각은 안 못 해봤네요. 그런가? 뭐 아무튼, 그 생각 못 해봤네. 자, 어쨌든, 그의 이전의 작품을 종료시켰다라는 거야, 갑자기. On the moment면은 순간이야. 아니, 순간이네요. 여기서 움직임이. 그럼 움직임에 대한 그의 연구라고 봐야겠다. 여기서는 작품이니까. 움직임에 대한데, 이게, Tendril 저도 몰랐는데, 이게 넝쿨손이래요. 넝쿨손. 넝쿨손이라는, 뭐 당연히 그 식물이 있었겠죠? 근데 그 넝쿨손의 움직임에 대한 그의 이전의 그 연구 자체를 그냥 다 없애버렸다는 거야. 여기서 in plant 식물에서. 그리고 threw himself면 그 자신을 던졌다라는 거야. Into 어디 속으로? 푸는 거. 뭘 푸는 건데? The mystery of heredity. Heredity 유전이죠. 그죠? 그러면은 유전의 미스터리를 좀 푸는데 그 자신을 던졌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당연히 병렬 구조는 threw와 terminated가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20강이 끝이 납니다.